뭘 실패해? 아니지, 가, 그 억제로서. 아, 그 뭐 내용이 애매해가지고 수정시켰어? 근데 어 이렇게 두 개는 어 조금 그래. 어, 아, 돈 왜냐면은 음, 요거는 이 그 방송의 컨셉을 무너뜨리는 행위인데 뭐 곧 어떻게 보면은 이게 바로 그 뭐지, 눈앞에 그 바로 그 코앞의 이득 때문에 그 방송의 정체성이 무너지는 행위라서 당장 뭐 이십만 원 뭐. 근데 왜 또 없애고 있어? 내가 설명 중이잖아!